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성경에 보면 대부분의 믿음의 사람들은 기다림의 시간을 보냅니다. 아브라함도 약속을 받고 25년의 시간을 보냈고, 이삭도 결혼한 후에 20년의 시간을 보내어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야곱도 라헬을 얻기 위하여 20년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요셉도 13년을 기다렸고, 모세는 40년, 다윗은 17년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처럼 우리로 기다리게 하시는 것일까요? 더욱이 그 기다림의 시간은 결코 편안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기다림의 시간은 광야의 시간이었습니다. 힘들고 고달프고 견디기 어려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로 고난의 시간을 보내며 약속과 회복을 기다리게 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 고난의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온갖 탐욕과 허물을 씻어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준비시켜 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실 그 모든 것을 말씀으로 다 하셨기에 더 이상 꿈은 하나님의 계시의 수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것을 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가끔 앞날이 답답하고 또 우리의 삶에 그 고난이 계속되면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나를 무엇에 사용하려고 하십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로 묻곤 합니다. 그러나 물론 이 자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는 자세는 옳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할 삶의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그 뜻을 깨달아 내가 가야 할 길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길을 보여달라고 그것이 아니라 그 길, 나에게 보여주신 그 길, 그 길 갈 수 있도록 내 믿음을 강하게 해달라고, 내 심령을 붙잡아 주셔서 연약하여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실수를 통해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또 사람의 방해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오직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온전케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무엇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곳이, 그 길이 어떤 길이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